자, 회전 운동 에너지 두 번째 시간인데 지난 시간에 못한 걸 마지막으로 하고 끝내도록 하겠어. 그 문제 아직 덜, 사실 문제는 다 풀었는데 그 각운동량 양자수 때문에 그러는 거야. 아, 각운동량 크기를 그러니까 구할 수 있다 그랬지? 자, 각운동량 연산자. 자, 각운동량 연산자. 자, 어떻게 한다 그랬지? 어떻게? 자, i분의, 그렇지. 자, i분의 하바, 그리고 d, 그렇지. D 5분의 d, 그리고 이렇게 된다 그랬지? 각운동량 연산자가 이거니까 우리가 각운동량을 구할 수 있다 그랬어. 어떻게? 이거랑 파이, 여기서 파이는 얼마라고 그랬지? 그치? 루트 2파이분의 1, 2의 I, ML. 자, 이거라 그랬지? 자, 이게 어떤 각운동량에 해당하는 고유치, 각운동량 고유치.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각운동량 값일 거야. 자, 이 실수로 나오는 이것과 그리고 psi인데 psi가 여기서는 루트 2파이분의 자, 이거라 그랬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 J 값을 구할 수 있어. 그럼 한번 이걸 이제 계산해 보면 나오겠는데, 계산해 볼까? 자, 계산해 보면은 자, 나온다 그랬지. 상수니까 나온다 그랬어. 자, 지난번에 했으니까 빨리 할게. 자, 그리고 이거는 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 자, 이거를 또 써보자. 요거는 요거를 미분하면은 뭘까? 그렇지. 요건 변수고 요게 상수니까 자, 겉미분 곱하기 속미분 하면 자, 이런 식으로 되고, 자, 이런 식으로 되지. 자, 여기서 이거 없어지지. 그치? 그래서 얼마가 나와? 결국? 그렇지. 얼마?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내가 또 중요한 게 뭐라고 했지? 그렇지. 요거랑 요거를 합치면 뭐라고? 그렇지. psi가 나오지. 그렇기 때문에 이걸 다시 쓰면 ml 하바 그리고 루트 2파이분의 1 2의 i m l 이건데, 요거 자체가 뭐가 된다? 요거 자체가 psi랑 똑같다. 그리고 그러면 이거니까 결국 j 값은 얼마가 돼? 그러니까 이게 우리 뭐 한 거지 알지? J, 그러니까 각운동량에 해당하는 연산자를 구하면 각운동량이 나오는 거잖아. 근데 각운동량이 얼마나 나온 거야? 그렇지. ML 하바가 나온 거네. 얼마? ML 하바. 그래서 각운동량은 얼마라는 거 알 수 있어? ML 하바. 지금 이거 한 게 바로 각운동량을 어떻게 구하는지 연산자를 통해서 바로 구했다 이거야.
오케이? 좋아. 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요거를 외우는 게 중요하다 그랬어. 요거 꼭 외우길 바래. 오케이? 자, 고생했어.